양담주는 빗소리가 창문을 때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새벽 4시, 그녀는 침대 옆 협탁에 놓인 봉투를 보았다. 어젯밤 우편함에 들어있던 이름 없는 편지였다. 큼지막한 글씨로 양담주 의원께라고 쓰여 있었다. 그녀는 차가운 물을 한 잔 마시며 편지를 뜯었다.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과 짧은 메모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그녀와 언니가 다정하게 웃고 있었고, 메모에는 당신이 잊고 싶은 진실을 내가 기억한다. 조심해라 라고 적혀 있었다. 양담주의 미간에 주름이 잡혔다. 이게 무슨 장난인가. 그녀는 편지를 구겨 쓰레기통에 던져 넣었다. 아침 일찍 김 비서가 집으로 찾아왔다. 그녀는 양담주의 스케줄을 확인하며 커피를 내왔다. 김 비서는 양담주의 얼굴을 보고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의원님, 안색이 안 좋으십니다. 무슨 일 있으십니까? 양담주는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쓰레기통 쪽으로 향했다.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렸다. 언니였다. 언니는 들어서자마자 양담주를 빤히 쳐다보며 말했다. 너 어제 집에 늦게 들어왔지? 누가 계속 초인종을 누르고 있더라. 양담주는 언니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다. 무슨 소리야? 나는 일찍 들어왔어. 언니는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눈빛으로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내가 봤어. 어떤 남자가 서성이다가 갔어. 그 순간 현관 밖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양담주와 언니는 동시에 현관문을 바라봤다. 문틈으로 보이는 그림자, 이웃남이었다. 그는 이쪽을 쳐다보는 듯했다. 양담주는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싸였다. 평소에는 무관심했던 이웃남의 시선이 오늘따라 예사롭지 않았다. 그녀는 언니에게 눈짓으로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다. 언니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들의 대화는 이미 누군가에게 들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양담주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편지와 이웃남의 시선, 그리고 언니의 경고가 한데 섞여 그녀의 특별한 하루는 긴장감으로 가득 채워졌다. 그녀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하지만 심장은 걷잡을 수 없이 뛰고 있었다. 양담주는 어젯밤 잠 못 이루고 뒤척였다. 당신이 잊고 싶은 진실을 내가 기억한다. 편지 속 문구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아침 일찍 그녀의 휴대폰으로 모르는 번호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오늘 오후 3시, 에로카페. 혼자 와라. 오지 않으면 진실이 공개될 것이다. 명백한 협박이었다. 양담주는 분노에 휩싸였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왔다. 오후 2시 50분. 그녀는 약속 장소에 도착했다. 카페 안은 한산했다. 창가에 앉아있는 한 남자가 눈에 들어왔다. 바로 어제 집 앞에서 서성거리던 이웃남이었다. 그의 얼굴은 잔뜩 굳어 있었고 그녀를 보자마자 비릿한 미소를 지었다.
양담주는 그가 자신을 협박한 장본인이라는 충격적인 발견에 심장이 쿵 떨어지는 것을 느꼈다. 이운남은 그녀에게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이거 의원님 과거 사진입니다. 꽤 흥미로운 내용들이 담겨 있죠. 봉투 안에는 그녀의 정치 생명을 끝낼 수도 있는 결정적인 증거들이 들어있었다. 양담주의 손이 떨렸다. 당신, 이걸로 뭘 원하는 거야? 이운남은 태연하게 말했다. 간단합니다. 제게 필요한 돈을 주십시오. 아니면 이 모든 것을 언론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때 양담주의 휴대폰이 울렸다. 언니였다. 언니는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다. 담주야, 지금 뉴스 봤어. 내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어. 과거 의혹에 대한 기사가 막 뜨고 있어. 양담주는 순간적으로 머릿속이 하얘졌다. 이미 언론의 보도가 시작된 것이다. 이운남은 그녀의 반응을 즐기듯 웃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의원님, 현명한 선택을 하셔야 할 겁니다. 그는 예상 못한 제안을 던졌다. 아니면 제가 의원님을 도와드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에 상응하는 대가가 필요하겠지만요. 양담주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다. 긴급 상황이었다. 그녀는 중요한 소식을 듣고도 아무런 결정을 내릴 수 없었다. 이운남과의 운명적 만남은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었다. 양담주는 이운남에게서 벗어나자마자 경찰서로 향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다. 강력팀 박 형사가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박 형사는 노련한 눈빛으로 양담주를 응시하며 사건의 진실 파악에 나섰다. 의원님, 협박범이 이웃집 남자라고요? 신빙성이 낮습니다만 그는 미심쩍은 표정을 지었다. 양담주는 자신이 받은 편지와 이웃남과의 대화를 자세히 설명했다. 그는 제 과거를 알고 있어요. 분명히 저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목소리를 높였다. 박 형사는 일단 주변 반응 확인을 위해 이웃남을 불러 조사하겠다고 말했다. 양담주는 언니에게 연락했다. 언니는 그녀의 집으로 달려왔다. 담주야. 괜찮아? 인터넷은 난리가 났어. 온갖 루머가 온라인으로 확산되고 있어. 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휴대폰 화면을 보여줬다. 양담주의 과거 의혹에 대한 게시글들이 수없이 올라와 있었다. 김 비서는 법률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했다. 의원님, 지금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섣부른 대응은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는 차분하게 조언했다. 박 형사는 이운남을 조사했지만 그는 모든 혐의를 부인했다. 이운남은 오히려 양담주가 자신에게 앙심을 품고 거짓말을 한다고 증언했다. 저는 그저 의원님께 안부 인사를 건넸을 뿐입니다. 협박이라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의 증언은 너무나도 태연했다. 박 형사는 곤란한 표정을 지었다. 양측의 증언이 엇갈립니다. 증거가 더 필요합니다. 언니는 양담주에게 함께 행동하자고 제안했다. 네 혼자서는 안 돼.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그녀는 양담주의 손을 잡았다. 양담주는 언니의 따뜻한 손길에 잠시 위안을 얻었다. 그들은 대책 마련을 위해 머리를 맞댔다. 하지만 이운남의 교묘한 거짓말과 온라인상의 무분별한 비난은 그녀를 더욱 궁지로 몰아넣고 있었다. 양담주는 여론의 압박과 박 형사의 미온적인 태도에 좌절했다. 그녀는 결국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동원해 사건을 무마하려 했다. 김 비서에게 지시하여 언론을 통제하고 관련 기사를 내리도록 압력을 가했다. 김 비서, 이 상황을 빨리 정리해. 더 이상 확산되면 안 돼. 그녀는 차갑게 명령했다. 김 비서는 곤란한 표정을 지었다. 의원님, 이런 식으로 무마하는 것은 자칫 더 큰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반대 의견을 내비쳤다. 하지만 양담주는 그의 말을 듣지 않았다. 언니는 양담주의 행동을 강하게 비난했다. 담주야, 이렇게 덮으려고만 하면 안 돼. 진실을 밝혀야지. 그녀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가득했다. 자매의 관계는 더욱 긴장 상태에 놓였다. 박 형사는 상부로부터 사건을 조용히 종결하라는 압력을 받았다. 그는 양담주를 찾아와 말했다. 의원님, 위에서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하지 말라고 합니다. 증거도 불충분하고요. 박 형사의 말에 양담주는 고립감을 느꼈다. 모두가 그녀를 외면하는 듯 했다. 그녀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 맞서 싸울 것인가? 아니면 모든 것을 덮고 이대로 침묵할 것인가? 이운남은 여전히 그녀의 주변을 맴돌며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그의 시선은 양담주에게 끊임없는 압박을 가했다. 그녀는 한계에 직면했다. 밤늦게 혼자 사무실에 남아 과거의 자료들을 뒤적였다. 오래된 사진첩 속에서 이운남과 관련된 희미한 기억이 떠올랐다. 어릴 적 이웃집에 살던 소년의 모습. 하지만 그 기억은 너무나도 흐릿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갔고 여론은 점점 더 그녀에게 불리하게 돌아갔다.
양담주는 깊은 절망감에 빠졌다. 그녀의 정치 인생이 이대로 끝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온몸에 힘이 빠졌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다. 양담주는 더 이상 무마하려는 시도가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자신의 정치 생명과 명예를 걸고 정면 승부를 결심했다. 김 비서, 모든 것을 공개할 준비를 해. 더 이상 숨기지 않아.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깃들어 있었다. 김 비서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양담주는 언니를 찾아갔다. 언니, 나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을 거야. 진실을 밝힐 거야. 언니는 그녀의 결단에 감격한 듯 눈물을 글썽였다. 그래, 담주야. 네가 오라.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언니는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자신의 퇴직금을 내밀었다. 이 돈으로 뭐든 해봐. 증거를 찾아야 해. 양담주는 언니의 희생에 죄책감과 동시에 큰 힘을 얻었다. 그녀는 사설 탐정을 고용하고 과거 이운남과 얽혔던 사건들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다. 이운남은 양담주의 이런 움직임을 눈치챈 듯 더욱 교묘하게 그녀를 압박했다. 익명의 제보를 통해 그녀의 과거를 왜곡하는 기사를 퍼뜨렸다. 양담주는 포기 직전까지 몰렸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야? 그녀는 절규하듯 중얼거렸다. 하지만 언니의 격려와 김비서의 묵묵한 지원은 그녀에게 극한 도전의 용기를 주었다. 그녀는 이운남의 과거 행적을 끈질기게 추적했다. 그의 주변 인물들을 만나고 그가 과거에 저질렀던 유사한 협박 사건들을 파헤쳤다. 이는 마지막 기회였다. 양담주는 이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다. 그때 우연히 오래된 지역 신문기사에서 이운남의 이름이 실린 작은 기사를 발견했다. 과거 한 지역 유지의 재산을 노린 사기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내용이었다. 양담주의 눈빛이 번뜩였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찾던 증거의 실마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그녀는 그 기사를 들고 언니에게 달려갔다. 언니, 이거 봐. 찾았어. 드디어 찾았다고. 양담주는 언니와 함께 밤샘 조사 끝에 이운남의 숨겨진 진실을 밝혀냈다. 그가 과거에도 비슷한 수법으로 여러 사람을 협박하고 재산을 갈취했던 상습범이었다는 결정적 증거들을 확보했다. 특히 오래된 지역신문기사 속에서 이운남이 과거에 저지른 유사 사기 사건의 피해자 명단을 찾아냈다. 그 중에는 양담주의 가족과도 관련이 있는 인물이 있었다. 그들은 박 형사에게 증거를 제출했다. 박 형사는 상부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비밀리에 이운남의 뒤를 캐고 있었다. 의원님.
이윤남의 과거 행적이 깨끗하지 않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군요. 그는 양담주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뜻밖의 조력자는 한 명 더 있었다. 바로 최 기자였다. 그녀는 양담주 사건을 독립적으로 취재하던 중 이윤남의 수상한 행적을 포착하고 있었다. 최 기자는 양담주에게 연락해 자신이 수집한 자료들을 공유했다. 의원님, 이윤남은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여러 사람을 괴롭혔습니다. 제가 그의 다른 피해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충격적인 반전 증언들을 내놓았다. 이윤남의 전 부인과 과거 직장 동료들이 그의 악행을 증언하며 그가 양담주에게 보낸 편지와 유사한 협박 수법을 사용했음을 밝혔다. 이 모든 증거와 증언은 바이럴 반전을 일으켰다. 온라인 여론은 순식간에 양담주에게 우호적으로 바뀌었다. 그녀를 비난했던 사람들은 이윤남의 실체에 경악했다. 결국 박 형사는 이윤남에게 긴급 체포영장을 발부했다. 이윤남은 자신의 집 앞에서 체포되었다. 그는 마지막까지 발악했지만 이미 모든 증거가 그를 향하고 있었다. 김 비서는 양담주에게 이윤남이 체포되는 장면이 담긴 뉴스를 보여주며 말했다. 의원님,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양담주는 그제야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녀는 기적적 회복을 이뤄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정치 인생에 있어 역전 계기가 되었다. 그녀는 과거의 잘못된 판단을 반성하며 진실을 밝히기 위해 용기를 낸 자신을 자랑스러워했다. 그녀는 언니와 최 기자, 박 형사, 그리고 김 비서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이윤남의 검거 후 양담주는 긴 시간 동안의 혼란과 불안에서 벗어나 비로소 안전을 되찾았다. 그녀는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이용해 사건을 무마하려 했던 과거의 행동들을 깊이 반성했다. 사후 정리가 시작되었다. 언론은 이윤남의 범죄 행각과 양담주가 진실을 밝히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과정을 상세히 보도했다. 그녀에 대한 대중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다. 양담주는 언니와 함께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관계 변화를 맞이했다. 언니는 이제 그녀를 전적으로 믿고 지지했다. 담주야, 이제 네가 진짜 정치인이 된 것 같아. 언니는 따뜻하게 그녀를 안아주었다. 양담주는 이번 사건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었다. 권력과 명예보다 중요한 것은 진실과 용기라는 것을 말이다. 그녀는 김비서와 박 형사, 최 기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전했다. 김 비서는 양담주의 변화된 모습에 깊은 신뢰를 보였다. 의원님, 이제야 의원님다운 모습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박 형사는 그녀에게 악수하며 말했다. 의원님 덕분에 저도 한 수 배웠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 주십시오. 최 기자는 양담주의 새로운 행보에 큰 관심을 보였다. 양담주는 정치인으로서 새 출발을 다짐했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앞으로는 더욱 투명하고 정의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대중 앞에서 선언했다. 그녀의 일상회복은 순조로웠다. 아침마다 이웃남의 집을 보며 불안에 떨던 지난날은 이제 아득한 기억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했다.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될 거야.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함과 함께 새로운 결의가 어려 있었다. 이 모든 사건이 그녀에게 남긴 것은 단순한 상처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를 더 단단하고 현명하게 만드는 성장의 여운이었다. 그녀는 이제 진짜 양담주로서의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사건은 때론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극적인 반전이 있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